인공지능 전혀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면 음성인식하는 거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뭐 티비가 있으면 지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부르잖아요. 이런 것처럼 인공지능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인공지능을 어떻게 해야 잘 사용하는 걸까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인공지능으로 chatgpt로 만약에 코딩을 한다 했을 때 이 코딩한 내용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건 잘 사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딩하는 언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내가 원하는 방향 이쪽에서 아 조금 이게 부족한데 이런 걸 좀 해줘 이렇게 하는 것처럼, 또 이게 어디서 나와가지고 이게 어디서 들어가는지, 이 기능, 이 기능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렇게 되겠죠. 즉 뭐냐면 내가 관련된 것에 대해서 지식을 많이 알고 있을 때 인공지능을 보조도구로 사용하면 효율적이에요. chatgpt로 예를 들어서 코딩뿐만 아니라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주제에 관해서 글을 쓰는데 주제에 관해서 내가 완벽하게 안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chatgpt가 써준 글을 보고 아 요거는 글을 넣기에 무리가 있다 빼고, 그리고 어떤 걸 더하면 더하고 해서 글이 완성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 인공지능을 사용할 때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주제 어떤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 요즘에 이슈가 되는 거죠. 딥 페이크. 이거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이거는 잘못 사용하면 범죄가 된다는 걸 인식을 하고 정말 합법적인 한도 안에서 사용을 해야 돼요. 딥페이크를 가지고 상대를 속이거나 그렇게 하면 그건 불법이죠. 그리고 범죄에 악용한다면 불법인데, 만약에 이런 딥 페이크 기술을 가지고 뭐 영화나 드라마를 제작하고 학교 수업에 필요한 교재에 사용을 한다 이렇게 되면 좋은 방향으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처럼 인공지능을 사용할 때는 내가 정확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고 이게 합법적인지 아닌지 판단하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딥 페이크 같은 경우에는. 즉 이게 뭐냐, 인공지능은 내가 주도적으로 사용하고 보조도구로 사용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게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 인공지능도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다는 걸 생각을 해두셔야 돼요. 인공지능이 좀 이게 잘못 알고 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맹신하지 말고 내가 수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인공지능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보조도구로 잘 사용하면 되겠습니다.